상담 전 예습, 수술 전 복습하고 오세요. 안녕하세요, 권순근 원장입니다. 환자분들이 일반적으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작용이 구형구축입니다. 가슴이 딱딱해지면서 형태가 변형되는 그런 부작용을 얘기합니다. 많은 출혈에 의해서 혈종이 생기거나 미세한 염증이 생기거나 아니면 체질적으로 흉이 잘 남는 경우에 구형구축의 발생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. 가슴이 단단해지면서 조이는 느낌이 들고 통증이 있는데 보형물이 점점 위로 올라가는 것 같다. 그러면 구형구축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. 체질에 의한 구형구축을 100% 막을 수는 없지만 출혈을 최소한으로 줄이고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무균실에서 철저한 소독과 관리를 통해서 수술을 한다면 구형구축의 발생 가능성을 최대한 줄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권순근 원장의 가슴학개론이었습니다. 상담 전 예습, 수술 전 복습은 필수입니다.